네.
아니, 아들이 세 명 있잖아요.
네.
군대 보내야 되죠.
그쵸. 군대 가야 되죠.
많은 분들이 아들이 있는 부분, 아, 딸들은 아직 걱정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딸은 뭐 병역의 의무가 없으니까.
네. 음.
근데 남자 아이를 가지고 있는 엄마는 걱정이 많잖아요.
걱정, 걱정도 많지만 빨리 갔으면 좋겠어요.
예, 그 얘기도 많이 하더라고요.
아니, 군대 보내시고 굉장히 그 어떤 느낌이랄까.
아,
어린이집에 그 어린이 아이들을 맡기고 자유를 느끼는 느- 기분? 뭐 이런 걸 느끼시는 것 같던데요.
아, 너무 행복해.
어. 그래서 아, 군대를 가면 내가 조금 덜 힘들어지겠구나.
아,
아, 우리 아들 군대 가면 어떡하지? 어떡해? 이건 없어요. 네, 그리고 이제 짬누나님한테 군대 얘기를 많이 들으니까 군대에 대한 이런 선입견이나 이런 부분은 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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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군대 그러면 저도 제가 군 생활을 했지만 실질적으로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네. 음.
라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내 아들은 안 보내봤으니까 나도 처음이니까 우리가 부모가 처음이라고 하듯이 아이를 군대에 보내는 것도 저도 처음이었거든요.
어, 어,
그래서 걱정을 많이 했, 는데요.
음, 맞아. 어,
지금은 군대를 <laughs> 보내고 난 다음에 아, 중학교 때 기숙사 생활하는 것보다 지금이 훨씬 낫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 정도로 너무 편하네요.
네. 어, 어, 네. 그래서 짬누나님 얘기 들, 군대 보내신 그 스토리를 들으니까 아, 저희 큰애가 셋 중에 삼형제 중에 가장 잘 먹고 항상 저한테 전화 와서 물어보는 게 오늘 방학 때는 오늘 아침 뭐야, 점심 뭐야, 저녁 뭐야 이, 이런 거예요.
<laughs> 너무 좋아. 아, 네. 음, 네, 네, 아, 아, 음, 네.
그래서 군대를 가면 날 찾지 않겠구나.
그쵸. 군대는 식단이 다 정해져 있으니까.
네, 그래, 그래서 큰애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사 년, 사 년 후면 대학교를 가니까 네, 그래서 군대에 대한 얘기를 삼형제끼리 나누기는 군대 가기 싫다고.
맞아요. 아, 아 그러네. 벌써. 어야. 음. 근데 대한민국에 정말 대단한 엄마야.
네.
<laughs> 아들이 세 명이나 있어.
네, 아들이 세 명이나 있고 다들 아들 셋이라고 하면 음, 다들 인정해 주시더라고요.
아, 아,
<laughs> 네.
아, 그게 쉽지 않은 것 같은데.
음.
아,
그래서 요즘 애들이 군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이제 막 들어보면 일단 가기 싫다.
네. 음, 네, 음, 맞아.
싫고 군대는 힘든 곳이다.
네, 네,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제 짬누나님한테 들은 얘기나 이런 것도 해주면서 좀 부담감이라든지 그런 걸 조금 덜 수 있도록 좀 요즘 많이 좋아졌다.
네, 음, 아,
월급도 많이 오르고 그리고 휴가도 많고 선임들도 되게 잘해주고 예전 군대 같지가 않다고 얘기는 해주거든요.
아, 네. 음, 맞아요. 그러니까 막연하게 이- 그런 거 있잖아요. 어, 힘들대.
음.
아빠, 엄마 옆에 막 주변에 있는 분들 다 막 정보를 막 해가지고 와서 야, 이런 게 저런 게 있대.
어, 어,
그러니까 더 부담만 되고 이게 어, 뭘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뭘 해야 될지는 모르겠고 그 이, 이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상당히 크게 압박으로 오는 것 같아요.
맞, 음,
그런 것들을 조금씩 차근히 단계를 뭐 이런 유튜브라든가 뭐 다른 예, 정보를 들으면 아, 이거 별거 아니구나.
네. 정보를 얻으면, 음, 음, 그래서 보니까 아, 첫째, 아, 막내 같은 경우 아직 어리긴 하지만 거의 너무 말랐거든요.
사실 또 해보면 별거 어.
그러니까 상위 프로 안에 좀 마른 걸로.
음, 음,
근데 이제 주변에 보니까 급수, 급, 맞아요?
아, 맞아요. 예.
그런 판정을 받고 그러면 판정은 뭐 육군이랑 뭐 어디 어디 정한 다음에 받는 거예요?
병역 판정 검사. 음.
아니면 받, 받고 나서 거기 넣어주는 거예요?
음. 이게 이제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어, 군대는 보내야 한다고 하는데 이 절차를 조금 모르는 그런 게, 이- 예, 예, 뭔지 모르잖아요.
음. 네. 뭐가 먼저인지. 네.
예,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많이 고민을 하시는데, 일단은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그 병역 판정 검사를 받아야 돼요.
음,
그거를 이제 전문 용어로는 병역 처분 검사라고도 해요.
어, 음,
병역 처분 검사를 받기 위해서는 아이들이 이제 뭐 세 명이 있으니까 어떤 아이는 튼튼하고 또 어떤 아이는 아프고 또 어떤 아이는 아토피가 있고 아, 또 어떤 아이는 뭐 다양하게 뭐 공부도 잘하고 뭐 나름대로 운동도 잘하고 그런 아이도 있지만 좀 그래도 좀 약한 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어, 음, 네.
그러면 부모님들이 걱정하는 게 뭐냐면 그거더라고요. 내 아들이 병역 판정 검사를 갔는데 급수를 잘못 받아오면 어떡하지?
어,
그러니까 신체 그런 것들보다 더 잘 나오는 거지. 사실 잘 나오면 좋은 거 아니야?
어,
<laughs> 잘 나오면 좋은 거야.
근데, 근데 잘 안 나오기가 힘들지 않나요?
건강한 거야.
요즘은 웬만하면 거의 다 군대를 가야 되는 걸로 들었거든요.
네. 네.
그쵸? 어.
그게 웬만하면 군대를 가야 되는데 참 아이러니하게 등급이 좋으면 내 아들이 건강한 거예요.
음, 음. 네. 어, 어, 어.
엄청 건강한 거거든? 근데 부모님들은
힘드니까 공익판정기를 원할 수 있.
그렇지, 등급이 더 낮아지기를 원하는 거죠.
음, 음, 음.
그게 좋은 거는 아니거든. 네. 내 아들이 막 일 급 판정을 받고 막 슬퍼하는 부모님들이 있어요. 어, 어떡해요. 내 아들 일 급 받았대. 뭐 이래.
어, 어,
<laughs> 근데 그건 되게 건강한 아이라는 거예요.
그쵸.
네.
음.
근데 삼 급, 사 급 이렇게 받으면 사실 어? 내 아들이 왜 삼 급 나와? 어? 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는 반면에 또 사 급 나오잖아요. 그럼 너무 좋아해.
눈, 눈 시력이 안 좋은 걸로도 성이 나.
다양해요. 그게 네, 딱 할 수가 없는 게, 그래서 이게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병무청에 이제 병역 판정 검사를 가기 전에, 그러니까 군대를 가려고 그러면 일단은 신체 검사를 받아야 돼.
아, 어떻게 딱 정할 수가 없구나. 아, 음, 음,
나라에서 너는 군대를 와도 돼.
어,
아니면 너는 군대를 오는 게 조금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너는 다른 거를 좀 하면서 국방의 의무를 대신하라 라고 이제 해주는 게 병역 판정 검사예요.
어, 음. 그러면 아까 지금 다시 정리를 하면 판정을 먼저 받고 내가 지원할 수 있는 보직에 지원을 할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순서를 처음부터 이렇게 가려 그러면 병역 판정 검사를 먼저 받는 게 가장 좋아요.
아, 어, 음,
그렇지만 예외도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모집병 중에는 병역 판정 검사를 받지 않고 지원을 할 수 있어요.
음.
지원을 하고 난 다음에 일 차 합격을 하면 병역 판정 검사를 받으라고 날짜를 지정해줘요. 병무청에서. 그런 방법도 있어요.
아, 그런 방법도 있는데 미리 받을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미리 받는 게 낫, 왜냐, 네.
미리 받아야 어쨌든 계획을 세울 수가 있겠네요.
내가 현역을 갈 건지, 네, 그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병역 판정 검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 나이는 십팔 세부터 이제 모집병, 모집병으로 갈 수 있어요.
음. 십팔 세면 만 십팔 세인 거죠.
아, 그런 개념이요. 우리나라 이제 연도로 가잖아요.
그럼 고등학생도 만약에 검정, 검정, 아, 졸업자, 고등학교 졸업자.
고등학교 졸업자. 네, 그러니까 고등학교, 중학교 중퇴자도 들어가요.
이제, 어,
네, 그러니까 우리가 병역 판정 검사는 지금, 어, 모집병의 나이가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까지예요.
네.
그게 연도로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막, 어, 만 나이 뭐 이런 거 따지는 게 아니라 연도를 보시면 되기 때문에 그 연도로 측정을 하고, 그리고 내가, 어, 이거를 갖다가 이제, 어, 시험을 봐서 내가 가는 신체 검사를 받는 방법이 있고, 그게 아니라 그냥 미리 가서 판정을 받고 그 다음에 지원을 하는 방법이 있고, 제일 중요한 건 미리 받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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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미리, 미리 받으려면, 음,
그러니까 이제 미리 받으려고 그러면 일단, 어, 그런 부분들이 나한테 물어보는 분들이 있어요. 어, 내 아들 약한데 조금 미리 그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음, 궁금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내가 서류라든가 뭐 기타 아이에 관련된 사항을 보내줄 테니까 그런 거를 컨설팅 해달라 그래요.
어, 음, 네.
그럼 저는 어떻게 할까요?
어, 어떻게, 할- 어떻게 할까요?
아.
모르겠는데.
<laughs> 저는요, 그건 저도 몰라요 라고 얘기해요.
아,
왜냐면요, 병무청에서 그거는 병역 판정 검사를 하시는 분들이 별도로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분들이 판정을 하는 거지 일반 뭐 서류를 가지고 그게 판정의 등급이 나오지는 않아요.
음, 아. 그러면 병역 판정 검사를 받으려면 어디, 어디로 들어가?
그러니까 병무청에 이제 사이트에 들어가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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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역 판정 검사를 받는 그게 이제 모집을 해요.
음. 병무청 사이트에 들어가면, 음, 아, 모집을, 하- 음,
예, 언제 이제 모집을 하냐면 이월 달부터 이제 선착순으로 자기가 원하는 날짜를 지정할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병역 판정 검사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나이가 이제 보통 보면, 어, 십팔 세에서 이십팔 세까지 우리가 군대를 지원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
어, 음,
모집병만. 이건 모집병의 얘기예요.
네, 모장.
아, 군대 용어가 어려워요.
네.
<laughs> 예.
<laughs> 그런, 아, 그렇게 하면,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할 수 있고, 그런데 그 십팔 세 이전에 있는 사, 근데 십팔 세는 사실 대상자는 아니에요.
음,
언제 대상이 그 통지서가 오냐면 스무 살 때. 그러니까 십구 세의 아드님한테 그게 올 거예요.
네. 신청을 안 해도 그냥 오는구나.
신청을 안 해도 병무청에서 그렇지.
그러면 대학교 일 학년 정도?
네, 그러니까 열아홉 살.
아, 그러면은 우리 아들이 대학교를 들어가서.
네.
근데 그러면 미리 아, 병역 판정 검사 일정을 조회를 해서 한번 내가 원하는 날짜에 가서 한번 몇 급인지 한번 체크를 해보고 뭔가를 하는 게 좋겠네요.
네.
그럼 아니야?
아니, 아니, 그게 아니에요. 그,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럼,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신청만 할 수 있어요.
신청만 할 수 있고, 어,
내가 급수는 당일날 신체 검사를 받아야 거기서 판정을 해.
어. 그러니까 신청을 하고 언제 오라고 하면 가서 신체 검사를 하고 그날 그날 볼 수 있어요.
가서 내가 하고 그날 그거를 결과를 볼 수 있어요. 아, 그날 볼 수 있어요.
어, 그러면 이제 어쨌든 미리 한번 가보라고 해야겠네.
나이가 딱 되면, 내가 열아홉 살이 되면 열아홉 살 때 병무청에서 통지서가 오고 스무 살이 되면 신체검사 대상입니다 라는 게 또 와요.
신체 검사. 어. 음. 그러면 그 신체 검사 그 통지서가 오기 전에도 나이만 되면
어, 오기 전에도 내가 중학교 졸업자 군대를 가고 싶어.
음.
그러면 열여덟 살 때에 내가 모집병으로 지원할 수 있어.
음.
그래서 일단 오늘 이 영상은 어떤 거를 제가 중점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 대상자가 아드님이 이제 되잖아요.
음.
되면 내가 돈을 들이고 일반 시중에 이렇게 있는 그런 데에다가 의뢰를 해가지고 미리 검사를 받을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어. 아, 그러면 병무청에 들어가 하면 되나?
그렇지. 병무청에 가서 신청을 내가 사전에 어떤 서류를 준비해야 되는지, 아드님이 예를 들어서 뭐 평발이라든가 기타 뭐 진료를 받았던 기록들이 있다.
아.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챙겨가지고 어, 미리 판정검사 날짜를 선택하고 챙겨서 가가지고 등급을 받으면
어. 뭐 아토피나 피부 질환 이런 거는 의미가 없죠. <laughs> 의미가 없죠. 네, 아, 아토피가 있는 건 아닌데, 네, 두드러기가 자주 나서 저는 제일 걱정이 시내 같은 경우는 더위를 많이 타서 항상 두드러기가 나서 다니고 거기 가면은 힘들 것 같아.
<laughs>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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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좀 힘들 것 같아.
네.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다른 건 다 적응을 잘할.
네.
피부 이 땀띠 같은 거.
음, 음, 음.
그때 가면 남자들 많이 어, 어, 그, 그, 그거 말고는 적응을 잘할 것 같은데.
그렇죠. 군복 자체가 이게 통풍 안 되고 겨울에는 춥고.